제십팔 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영등포구협의회 출범식이 개최됐습니다. 십이일 해군호텔에서 민주평통 자문위원 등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출범식이 열려 민주평통의 새 출발을 축하했습니다. 이날 출범식에서 새롭게 취임한 민주평통 영등포구협의회 이삼조 신임회장은 민주평통의 새로운 도약을 위해 힘쓰겠다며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 모두 함께 화합하자고 당부했습니다.
이제 민주평통은 변화와 도약의 새 역사를 써 나가야 하겠습니다. 한반도의 평화를 위한 위대한 여정과 대통령님의 염원하신 국민 대통합을 위해 우리 모두 화합하고 하나된 마음으로 평화와 통일의 정기를 마련하는 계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
조길형 구청장은 축사를 통해 그동안의 노고를 격려하고 안보 위기가 고조되는 상황인 만큼 구민들의 소통과 화합을 당부했습니다.
최근 북한의 육 차 핵실험으로 안보 위기가 고조되는 상황에서 우리 영등포 구민의 소통 화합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현장 협치로 화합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한편 이날 새롭게 출범한 제십팔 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영등포구협의회는 앞으로 이 년간 정부의 대북정책에 대한 공감대 형성과 국민적 합의 기반을 조성하기 위해 지역사회에서 통일과 관련된 각종 활동을 펼치게 됩니다.